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역시 해운대 펜트하우스는 다릅니다. 해운대 아이파크가 6년 만에 이제 꼭대기층이 거래가 됐는데 한 방에 그냥 44억이 올라가지고 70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야, 70억. 이건 뭐 70억은 어디를 기준으로 했냐면 이 아파트가 2019년 거래될 때 26억 400만 원이었는데 그걸 기준하면 6년 만에 44억이 올란 거죠. <laughs> 70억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이거는 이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이제 해운대아이파크 전용 219평방미터, 219평방미터니까 67평이죠. 평수 따지면 67평이 이제 지난 5일, 4월 5일입니다. 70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된 매물은 보면 이제 3동에 46층, 가장 꼭대기층에 위치하고 있고, 바다 조망의 분양 면적은 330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100평 되죠. 100평 되고 하니까 이게 <laughs> 뭐라 그러겠습니까, 이게. 전용 면적만 219평방미터니까 분양 면적은 330평방미터. 100평이죠. 그야말로 100평입니다. 인근에서는 이제 이 건물이 이제 층고가 4.3m. 그러니까 층고란 거는 그 아파트 들어갔을 때 꼭 바닥에서 천정까지 높이가 4.3m. 슈퍼 펜트하우스라고 합니다. 뭐 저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희소성 때문에 가끔 찾는 사람들이 있는데 서울에 이제 거주하면서 별장으로 설라는 손님들이 이렇게 이제 갈아타기식으로 이제 여름을 앞두고 이제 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6년 만에 지금 분양 면적 100평짜리가 70억에 거래가 돼가지고 부산에서 지금 기록을 세웠습니다. <laughs> 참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도 계속 이렇게 가격대로 가는 놈은 또 갑니다. 가고 있어서 이런 경기에 타지 않는 그런 부자들이 뭐 전국적으로, 부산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다고 봐야 됩니다. 그 이제 초고가 거래 같은 경우 지난달에도 서울 용산구 한남더힐 전용 240평방미터입니다. 전용이 한 80평 되죠. 이게 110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2월에 해운대구 우동 대우월드 마크 센텀 243평방미터. 이건 뭐 몇 평이죠 이게? 이것도 한 70, 한 80평 되네요. 이것도 43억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이번에 이제 아이파크가 이제 신고가를 완전히 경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그걸 쭉 보니까 올 들어와서 20억 넘게 가격이 거래된 아파트가 9채가 있었습니다. 9채. 그거 제가 표로 쭉 참고로 내놨는데 그걸 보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1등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아이파크 그게 이제 70억짜리가 있고 <laughs> 그건 뭐 넘사벽입니다. 그 다음에 2등이 이제 방금 말한 대우 월드마크 센텀 43억 8천 거래가 됐죠. 거래가 됐고 그건 2월 달입니다. 근데 3, 3위는 보니까 이게 42억에 거래된 내나 대우 월드마크 센텀입니다. 이도 같은 평수인데 1월 28일 날 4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가 됐고 그거 1, 2, 3등이죠. 4등은 보니까 이제 이게 두산위브더제니스 48평형 이게 1월 10일 날 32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참. 이게 전부 다 제가 말하는 거는 평수가 분양 평수가 아니고 실평수입니다. 실평수니까 분양 평수는 그보다 뭐 한 배쯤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이제 다섯 번째도 해운대 아이파크입니다. 47평형인데 이건 2월 25일 날 26억 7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가 됐고, 6위는 보니까 이게 이제 LCT, 해운대 중동에 있는 LCT죠. LCT. LCT도 뭐 거래가 잘 안 되는 지역입니다. 안 되는 지역인데 이것도 이제 72층에 있는 그게 44평짜리가 얼마죠? 이거 26억 2천에 거래됐습니다. 26억 2천. 뭐 참. 7위는 보니까 역시 또 용호동에 있는 그 주상복합 W. W가 <laughs> 또 44평짜리가 이게 전부 다 이게 전용 면적입니다. 분양 평수가 아니고 44평짜리가 20억 5천에 지난 3월 11일 지난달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가 됐고 8위는 두산위브더제니스 8위가 이게 51평짜리가 24억 5천에 지난 3월 8일 날 42층에 있는 건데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9위를 맞아볼까요? 9위까지가 9채가 있었습니다. 9채까지가 올 들어와서 20억 이상 넘게 팔린 건데, 그건 이제 삼익비치, 지금 뭐 재건축한다고 난리죠. 삼익비치 전용 면적 45평형 가장 큰 겁니다. 그게 22억에 지난 2월 3일에 팔렸습니다. 팔렸고, 그리고 보니까 이게 쭉 제가 통계를 훑어보니까 이게 전부 다 그야말로 바닷가에 있는 대장, 최고 지금 뭐 하는 게 LCT부터 해서 그다음 마린시티 쪽에, 그 다음에 삼익비치, 그 다음에 용호동 W, 이게 뭐 해변가에 있는 대장들 아닙니까? 대장인데, 거기서 이제 마린시티 쪽이 이제 가장 많았고, 아이파크, 두산위브더제니스, 뭐 이런 기존에 있는 고층 아파트들이 이제 가장 거래가격이 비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재건축하고 있는 삼익비치, 이건 뭐 재건축 이슈 때문에 올란 거죠. 올라가지고 <laughs> 가격이 22억까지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거래가 됐고, W도 사실 뭐 용호동에 있는 거지만은 view가 좋고 바다 view가 좋아가지고 있는데 거래가 건수가 몇 건 없습니다. 건수가 없어가지고 지난 3월 달에 이제 이것도 44평짜리 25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야, 이런 거 보면 그래도 이 부산에서 갈로면 간다. 전혀 상관없이 view가 괜찮고 가장 비싼 아파트는 계속 그렇게 갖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국토교통부가 참고로 지난해 이제 전국 공시가격 기준으로 가장 비싼 아파트 탑10을 발표를 했는데, 그게 유일하게 서울이 아닌 아파트로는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LCD 전용 80평짜리가 공시가격 68억 2,700만 원, 그 전국 7위로 집계됐습니다. 전용 면적이 뭐 244.62, 80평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됩니까? 분양 면적은 한 200평 되겠죠. 그럼 공시가격이 68억, 공시가격 68억이면 한 200억 된다고 봐야 됩니다. <laughs> 야, 부산에 있는 이런 오션뷰에 있는 아파트들이 정말 이 그 부동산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전혀 넘사벽으로 딴 세상으로 그냥 시세를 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4월 5일이면 며칠 전이죠. 해운대아이파크. 이게 거래가 실제로 거래가 됐다고 국토부에 신고된 게 70억입니다. 6년 만에 44억이 올랐는데, 뭐 지인들 간의 거래다 이럽니다. 지인들 간의 거래가 있어 부동산 중개업소를 통하지 않고 거래가 됐다 이러는데, 어쨌든 신고가 된 거래가 70억입니다. 아, 이건 뭐 평당 1억도 넘는다고 봐야죠, 이게 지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이런 대장 아파트들이 1위부터 9위, 20억 넘는 아파트들은 전부 이제 이 해운대, 수영, 그리고 일부 용호동, 거의 해운대 다 모여있다고 봐야 됩니다. 9개 중에서 7개는 해운대, 하나는 수영 삼익비치, 또 하나는 용호동 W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이 부산의 어떤 그런 양극화가, 아파트의 양극화 엄청나게 좀 뭐라고 하면 심화되고 있다. 오르는 아파트들 view 좋고 괜찮은 아파트는 계속 오르고 그렇지 않은 아파트는 지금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아주 그런 어떻게 보면 참 이해하기 힘든 그런 아파트 이분화 현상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 하는 게 여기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올려놓은 이 자료 한번 참고로 보시고 <laughs> 너무 그렇게 열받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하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